안녕하세요, 석가머니입니다. 오랜만에 부동산 해우소입니다. 이제 십, 십오 대책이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정책에 대한 이런 부분이 좀 정리가 되어야 제가 부동산 해우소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부동산 해우소가 이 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가장 근원적인 고뇌가 느껴지는 댓글이 하나 있어 가져와서 읽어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분석하고 자시고 할 게 뭐 있냐, 오른다고 하는데, 그리고 자꾸 빨리 등기 쳐라 그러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는데 뭘 사라 그러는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선 이분 질문 듣고 제가 반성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왜 반성을 했냐면, 이런 분들이 현재 느끼고 계실 좌절감이나 그런 분노 같은 걸 제가 전혀 헤아리지 못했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좀 연배 차이가 있는 삼십 대 초반 분들과 소통을 좀 하다 보면 생각보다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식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고 얘기를 좀 해봤더니 이미 이 부동산 가격이 부모 도움 없이는 접근이 어려운 수준에 다다랐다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예 부동산 쪽은 엄두가 안 나니까 구매할 생각조차 하지 않고 주로 이제 주식이나 코인 이쪽으로 아예 방향을 틀어서 가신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이 든 게, 제가 예전에는 이제 적금을 통해서 목돈을 모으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었는데, 제가 지금 이 시점에 청년 세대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는 단순히 적금으로는 답이 안 나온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과거에는 십 년에 화폐 가치가 한 두 배씩 떨어졌다면 지금은 십 년 기준으로 한 세 배씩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적금만으로는 절대로 부동산을 쫓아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결국 부동산으로 향하는 중간길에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다른 상품을 섞어야 되기 때문에 확실성이 줄어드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대신 여러분이 딱 한 가지 명심해야 될 점은 이런 다양한 투자의 최종 목적은 부동산이다 라는 부분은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측면에서 내가 지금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 정도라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컨텐츠를 좀 준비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부동산 해우소 시작해 볼게요. 먼저 디셈버 일이일이 님입니다. 도네이션 아주 크게 해주셨어요. 먼저 감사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진 돈이 현금 칠억 원이고 연수입이 세전 일억 오천 정도 된다고 하십니다. 일 번으로 보라매공원 근처에 주상복합을 말씀해 주셨는데 별로 추천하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번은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 하에서 선택이 불가능한 옵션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삼 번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뭐 이분 예산 사이즈가 생애 최초냐 아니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맥시멈으로 십이억 정도, 적게 나오면 십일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소득이 충분하시기 때문에 뭐 신용대출을 일억 내로 끼면은 어느 정도 룸이 확보가 되고 십이억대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총 세 가지 선택지를 드릴 건데 선택지 일은 대방역 쪽에 있는 단지를 보시면 좋겠고요. 선택지 이는 신풍역과 보라매공원 사이에 있는 단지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택지 삼은 광명 철산 쪽인데 아무래도 직장 위치로 봐서 이쪽은 굳이 선택할 이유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액 상관없이 좀 더 동원이 가능하시다 하면은 뭐 보라매 자이 선택하시면 좋겠는데 예산 부족이 좀 아쉽네요. 다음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일산 문촌세경 십사를 이십 년도 유월 당시 조정대상 지역 이 삼 점 삼억에 구매 이 점 칠억 전세를 주고 계약갱신 상생임대 비과로 이십육 년 일월 후에 매도 가능. 이십사 년 사월에 지축 북한산 유보라 팔 점 칠억 오억 대출이에 실거주 매수 구매하였습니다. 입지 공부가 부족하여 경기 북부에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산 지축 매도는 언제쯤 하고 언제쯤 어디로 갈아타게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워낙 서울 쪽 집값 상승으로 상대적 박탈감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바로 갭투 매수를 하고 월세를 살아야 할지 하급지 물 들어올 때까지 버티고 올랐을 때 일산 지축을 팔고 서대문구, 영등포구, 동작구 갭매수 해야 할지 혹은 추천하실 만한 지역 갭매수 또는 실거주 매수 고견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상태로 계산했을 땐 비가 되는 대로 처분하면 금융자산 포함 사 점 팔억 정도 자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이는 계획 중 신혼부부이며 연봉은 합산 구천입니다. 생활권은 경기 서부 서울 서북부입니다.
이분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인데 일단 서울의 집값 상승으로 박탈감을 크게 느끼고 계신데 사실 지금 매도하고 나서 손에 쥔 현금이 사억 팔천이면은 갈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갭 매수는 막힌 상태죠. 이런 상태에서 둘 다 정리하고 갈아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중에 뭐 지축은 남기실 텐데 이제 여기 대출 좀 갚으시면서 버티는 시간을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동탄도 흐름을 타냐 물어보셨는데 이미 엄청난 풍선 효과를 받고 있죠. 뭐 이게 긍정적인 좋은 흐름은 아니지만 좀 결이 다른 흐름을 타고 있는 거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지금 구억대로 광명 트리우스를 들어갈지 아니면 이제 십일억 원대 들어갈 때까지 시간을 좀 더 벌어볼지가 고민이라고 하시는데요. 이거는 당연히 지금 사는 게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언급하신 아파트들 가격대가 그냥 이 년을 사시면서 비과세를 받으시면 되니까, 그리고 연봉이 이억이라고 하시니까 사시면서 돈 모아서 거기 얹어서 갈아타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다음 질문입니다. 우선 일 번은 너무 질문이 추상적이라서 제가 답변을 드리기 좀 어렵고요. 이 번의 경우에는 이런 대체 투자 방식이 당분간은 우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주거용 부동산이라는 게 여러분이 하루 이틀 보고 사는 게 아니라 길게 보고 투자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이 심각하게 불비한 게 아니다 하시다면은 저는 정석대로 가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이제 서대문구 냉천동에 돈의문 센트레빌을 십사억 후반대에 구매를 하셨는데 오름세가 저조하다 갈아타야 되나 뭐 이런 의문이 든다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뭐 이런 데는 실거주 만족하시면 쭉 사시면 되고요. 그 특정 시기마다 좀 잘 나가는 지역들이 생기는데 잘 되는 곳만 생각하시면 배가 좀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냥 진짜 서울 외진데 이런 데 아니고 시내에 이렇게 십오억대 아파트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너무 그런 것만 보지 마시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인생 즐기면서 그냥 쭉 가져가세요. 자, 다음으로 이제 절세 상품 얘기가 나왔습니다. 뭐 노란우산 공제도 그렇고 아이알피 세액공제도 그렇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삼십 대는 이런 절세 상품에 너무 목맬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처음에 이런 거 넣을 때는 세액공제를 받아서 좋다 그러면서 넣는데요. 제가 쭉 보니까 나중에 보면 영끌할 때 이거 전부 다 헐어가지고 꺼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젊을 때는 오히려 세금 걱정보다는 대출 부스터를 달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대출을 장기간 가장 낮은 이율으로 제일 많이 해주는 게 부동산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부동산을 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빚을 너무 무리해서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일정 나이까지는 대출을 계속 같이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이제 통장에 삼억 오천에 놀고 계시고 구성남 헤리스톤 오십구형 분양권 들고 계시고요. 어떻게 할지 말씀해 주셨는데 갭투는 규제 지역은 이제 사실 막혀서 어렵고요. 비규제 지역에 가면 가능한데 사실상 호가가 좀 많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혼인으로 인한 일시적 이주택 특례를 이용하는 컨셉은 좋지만 비규제 지역 갭투를 지금 높은 호가를 뚫고 굳이 해야 되나는 의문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당장은 좀 잔금에 집중하시고 삼억 오천으로는 다른 쪽으로 투자를 좀 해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 재산 목록이 좀 많으신데 뭐 백팔십 평 분양상가, 백 평 분양상가, 외곽 토지 천 평에 건물 지으시고 임대하시고 지방광역시 삼십삼 평의 아파트, 재개발구역 토지까지 포트폴리오가 다양하세요. 지금 근데 이게 남는 게 있는데 이걸 헐값에 정리해서 서울 아파트를 사야 한다. 글쎄요, 이건 저는 선택의 문제라고 우선 생각합니다. 이분 제 생각에 지방광역시 거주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은 이미 포트폴리오가 건물을 지어서 임대하고 이런 쪽으로 충분히 어느 정도 성과가 나와 있는데 이분이 걱정하시는 게 대출이자 내고 나면 얼마 남지 않는다 얘기를 하시는데 또 이게 크게 걱정을 할 일인가 싶어요. 사실 이제 이런 분들이 지방에서 서울로 자산을 옮겨서 한 번에 모으시는 거 이거 하시려면 좀 일찍 하셨어야 돼요. 지금 당장 이동하는 건 사실 어렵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일부 조정하는 식으로 이제 하시면서 현금으로 마이너스 안 나게 유지하는 게 저는 최선으로 보입니다. 다음 질문은 전문직의 대기업 조합 신혼부부시고 현금은 대략 칠억 오천 정도 마련이 가능하다. 그리고 직장은 강남과 여의도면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이 도네이션 오만 원 하신 분 그 사연 있죠. 보라매나 신풍역 그 근처로 한번 보시면 가격대가 맞을 것 같습니다. 뭐 목동 비단지나 당산이나 옥수 금호나 다 좋은데 그래서 이쪽 라인이 딱입니다. 작년에 매매했으면 당연히 좋았죠. 근데 이미 이렇게 된 거 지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앞으로 어떤 선택할지만 집중하세요. 다음으로 이제 이분은 동탄 주보 하셨고 마포 덕은동 오피 지방 대단지 아파트 갭투까지 아주 모자란 짓을 골라서 하셨어요. 싱글이고 대기업 재직 중이라고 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좀 부동산 brainwashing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지금 시장 상황에서 오피나 지방 아파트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수도권 아파트 시장이 좀 더 혼란해지면 뭐 그때쯤 탈출기회 보셔서 탈출하시고요. 오피는 월세 세팅해서 이자 막으시면서 일단 최대한 버티셔야죠. 제가 보니까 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무주택만큼 위험한 게 조접한 물건 여러 개 갖고 있는 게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다음 사연은 이제 금천 롯데캐슬 등기 쳤는데 혼나야 하냐 물으셨는데, 이거는 혼나는 게 아니라 칭찬받아야 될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뭐 철산, 금천, 영통 뭐 뭘 선택하셨든 등기를 치셨다는 거 그 자체로 칭찬받아야 될 만한 일이에요. 이제 다음 사연이 서판교에서 분당이나 동판교로 가는 게 확실한 갈아타기인지, 분당 재건축이 성공할 것인지, 서울 이급지와 분당 판교의 비교, 이렇게 세 가지를 여쭤보셨어요. 우선 서판교에서 분당 주요 지역이나 동판교로 가는 건 확실한 업그레이드가 맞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분당 판교에서 괜찮은 동네 가셨으면 부동산 더 이상 안 갈아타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분당 재건축은 성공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성공할 것이라고 보는데, 문제는 성공 실패가 아니라 언제 성공하느냐, 이게 문제라고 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모든 단지가 재건축을 동시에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의 격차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서울 이급지와 분당 판교가 급지상 어디가 우위인가 물어보셨는데, 제가 저번에 마포와 분당의 비교에 대해서 설명해드린 것처럼 직장 위치에 따라 수요층이 다른 거지 급지 자체는 저는 비슷하다고 봅니다. 이 성동구에서는 성수가 분당 판교랑 일부 이 포지션이 좀 겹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성수가 확실하게 우위에 있다고 봅니다. 오늘도 이제 제가 여러분 사연 좀 읽어드렸는데요. 이번 주는 좀 혼나야 되는 사연 위주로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주에는 너무 비싼 곳들에 대해서만 얘기하신다는 지적이 있어가지고 좀 이제 하급지 특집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연 부탁드리겠습니다.